어린 생선이 아닌 충분히 큰 생선과 탄소 인증
요요, 요요,
뭐가 있어?
기술로 둘이서 먹을 만큼 요리했어요.
음.
아, 음,
그는 식사를 하며 친구에게 친환경 업무 꿀팁을 전수해줬습니다.
야,
종이 대신 전자문서를 사용하면 A4 한 장당
음,
삼촌 해봐.
10리터의 물을 아낄 수 있고 이메일
대충,
삼촌 할머니 해봐.
한 수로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.
어머니,
참 간단하죠?
최고.
음식물 쓰레기 분리 아직 헷갈리신다고요?
최고. 찐찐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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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.
과일씨와 생선뼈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서 마세요.
그렇게 하는 거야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이렇게 금방 또 지나가네요.
하트. 하트. 아이고, 좋아.
이렇게 한 달 반 집 일상과 주변은 지구를 지키는 19가지 동물들로 가득
잘했어요. 얘 누구야? 손율.
이게 뭐야?
손율. 이뻐?
네, 아직 시작을 안 했지만
예뻐.
예뻐.
천천히
이거 뭐야?
좋아? 이거 애기 좋아?
인증서
누가?
아유, 좋아 해봐.
뭐, 으,
좋아.
시작해가지고 모아가면서 조금 더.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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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